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엘지와 케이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윤식은 최근 세 경기에서 승리 없이 일 패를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 기간 방어율이 영 점 구오이고 이닝당 출루 허용도 일이 넘지 않고 있습니다. 커리어 최다인 팔 이닝 투구 경기가 있는 등 개인적으로는 최고의 현재를 보내고 있습니다. 소형준은 지난 등판에서 시즌 최악인 십 피안타 칠 자책을 허용하며 패했습니다. 그로 인해 방어율 이 점대가 깨지며 삼 점 삼공까지 방어율이 올라갔죠. 체력 부담으로 인해 한 차례 로테이션을 거르고 올라갔는데 좋았던 시즌 초중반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그래도 케이티에서는 고영표와 함께 가장 안정적인 선발 자원이죠. 엘지전에서는 시즌 세 경기에서 일 승 삼 점의 방어율이었습니다. 케이티는 박병호의 이탈과 강백호의 부진으로 인해 팀 타선의 힘이 너무 떨어졌습니다. 황재균과 장성우 등의 장타에 기대해야 되는데 김윤식의 페이스가 워낙 대단했죠. 또 소형준이 최근 투심과 커터 등의 컨트롤 불안으로 고전 중이기에 엘지 상위 타선이 충분히 공략할 수 있습니다. 엘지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롯데와 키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인복은 부상으로 한 달 정도를 일 군에서 빠져 있었습니다. 풀타임 첫 선발 시즌에도 팀의 기대 이상을 해주며 마운드에 힘이 되어준 투수였는데 복귀전에서 패하긴 했지만 오 이닝 이 실점 기록을 했습니다. 백사십 중반의 패스트볼을 뿌리는데 종속이 좋기에 볼 끝에 힘이 있죠. 한현희는 부상으로 빠져있던 시기도 있었지만 그 이후 부상을 털고 돌아와 좋은 경기를 연속으로 했습니다. 리그 일, 이 위 팀을 연속으로 만나 모두 큐에스를 기록했고 일 승을 따냈죠. 선발로 나서 위력적인 구위로 승부하던 투수였는데 최근 브레이킹볼 구사 비중을 늘리며 타자의 범타를 잘 유도하고 있습니다. 롯데 상대로는 시즌 일 승 일 패 삼 점 칠오의 방어율이었습니다. 이인복이 복귀해 롯데도 선발 운영을 탄력적으로 할 수 있지만 키움 타선의 상승세가 있습니다. 이정후와 포이그 외에도 송성문과 김휘집 등이 상하 좌우에서 이인복을 공략할 것입니다. 변화구 구사 비중을 늘리고 반등에 성공한 한현희의 등판일이라는 것도 승부를 가를 요인입니다. 키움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삼성과 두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정현은 개막 이후 십이 연패를 당했었는데 지난 시즌 이 점대 방어율로 선발 십사 승을 따내며 팀의 정규 시즌 이 위를 이끌었고 시즌 후 에프에이 계약도 잘했던 투수였기에 아쉬운 결과였습니다. 그래도 구월에 들어와 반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최원준은 지난 등판에서 여섯 경기 만에 승리를 따냈습니다. 승리가 꽤 길게 없었고 호투에도 선발을 챙기지 못했기에 의미가 있는 승리였는데 그러나 상대가 옆구리 투수 대처가 안 되는 한화였음을 감안해야겠습니다. 두산은 어제 경기에서 엘지를 잡았지만 김재환이 정상 컨디션이 아니기에 출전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최근 확실하게 살아난 백정현 상대로 허경민 정도를 제외하면 타선이 침묵할 수도 있겠습니다. 삼성은 피렐라가 여전히 최고의 활약을 하고 있고 김지찬과 김현준 등 테이블 세터진이 최원준을 경기 내내 괴롭힐 수 있을 것입니다. 삼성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엔씨와 쓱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창모는 최근 네 경기에서 삼 승을 따냈습니다. 두 시즌 만에 부상에서 돌아왔기에 시즌 중 한 차례 로테이션에서 아웃되며 체력 관리를 한 것이 최근 호성적으로 이어졌죠. 인상적인 건 직전 두 경기에서 한 개의 볼넷도 내주지 않았다는 점인데 우타자 상대로 뿌리는 커브와 체인지업의 컨트롤이 잘 되고 있습니다. 오원석은 최근 여섯 경기 연속 승리가 없을 뿐 아니라 이 패를 당했습니다. 그 기간 오 플러스 이닝 소화와 함께 이 실점 이하가 네 차례 있었지만 그의 등판 이래는 팀 타선이 터지지 않았죠. 이제는 쓰게 로테이션 한자리를 책임지는 투수로 손색이 없긴 하지만 스물다섯 경기에서 육 승은 다소 아쉬운 수치입니다. 양의지와 박건우, 마테니의 중심 타선 외에도 노진혁과 오영수, 박준영 등도 하위 타선도 안정적으로 생산력을 내는 최근의 엔씨입니다. 오원석 상대로 강했던 타자들도 매우 많기에 초반 리드를 벌릴 수 있죠. 홈에서 구창모가 나서는 경기라는 점도 감안해야겠습니다. 엔씨의 승리를 봅니다. 마지막으로 기아와 한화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노니는 팔월 이후 리그 최고의 투수입니다. 엘지의 선발 십오 승 듀오의 페이스도 절정이지만 파노니도 전혀 뒤지지 않습니다. 일곱 경기에서 네 차례의 무실점을 비롯해 여섯 번이나 큐에스를 해냈는데 방어율은 일 점 이 대를 유지하며 타선을 완벽하게 틀어막았습니다. 기아에서는 양현종과 더불어 국내 선발이 불안한 모습을 보이기에 그의 활약이 매우 반갑고요. 위력적인 패스트볼을 뿌리는 좌완이자 브레이킹볼 컨트롤도 안정적입니다. 한화 상대로는 큐에스를 했었습니다. 남지민은 엔씨전 무실점 승리 이후 다음 경기에서 다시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리빌딩 중인 한화기에 꾸준히 선발 마운드에 오르고 있지만 아직은 부족한 점이 더 많은 투수입니다. 파노니는 현 시점 리그 최고의 투수로서 남지민에 비해 확실한 우위를 가져갈 수 있고요. 기아 타선이 키움을 만나 가라앉은 건 사실이지만 남지민 상대로도 무기력하지 않을 것이기에 홈팀이 충분히 경기를 지배할 수 있습니다. 기아의 승리를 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